생강은 이천 년 전부터 약재로 쓰여왔고 생강의 효능은 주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에 기인합니다. 생강차는 꾸준히 사랑받는 차 중에 하나로 간편하게 끓여서 차로 마시기도 편합니다. 생강은 특정 질환에서 약보다도 효과가 훨씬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며 향신료이자 검증된 의약 효과를 지닌 슈퍼푸드로 하루 두세 잔의 생강차로 건강을 챙기시면 어떠실는지요? 그럼 생강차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족냉증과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손발이 차가운 사람이 잔병치레를 많이 한다는 말을 한두 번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수족냉증은 손발이 차가운 것이 주된 증상이지만 때로는 무릎, 아랫배, 허리 등 다양한 신체 부위에서 냉기를 느끼는 증상으로 말초 부위의 혈액순환이 원활치 않은 것을 꼽을 수 있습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말초혈관을 확장하여 수족냉증에 좋을 뿐만 아니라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며 혈액의 점성을 낮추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뇌와 심장 등 혈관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또한 심근경색 등 예방에 효과적인 성분으로 알려진 트롬보키산도 풍부하여 각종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만성염증에 효과적입니다. 염증은 우리 몸에서 나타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하며 어떤 염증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만성염증으로 발전되어 통증과 가려움증 등으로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성인병 및 암 등을 유발합니다. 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의 암 발생 위험률이 남성은 삼십팔 퍼센트, 여성은 이십구 퍼센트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 식습관만 바꿔도 이러한 염증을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생강의 풍부한 진저롤 성분은 진통 효능도 우수할 뿐만 아니라 만성 염증 예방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면역력 향상에도 좋습니다. 생강은 백혈구, 특히 호중구의 활동을 활성화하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호중구는 세균과 바이러스에 감염됐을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면역세포로 이들을 공격하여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서도 생강의 특정 화합물 성분은 신경세포와 면역세포 표면에 존재하는 티알피브이원 수용체와 상호작용을 하여 호중구를 활성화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감염에 대한 신체의 방어력을 향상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번째, 당뇨와 고혈압에도 좋습니다. 생강은 탄수화물 대사 과정에서 관여하는 효소를 억제하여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을 섭취한 사람은 당뇨의 당화 혈색소 수치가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으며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주고 당뇨 합병증인 신경병증이나 망막병증 등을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혈관을 확장해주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 고혈압 예방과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생강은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연적인 식품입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대사를 촉진하는 효능이 우수하고 칼로리 소모를 증가시키며 지방 연소 촉진 및 항염증 작용 등을 통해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진저롤은 체온을 높여 에너지 소비를 촉진하며 지방세포의 생성과 축적을 방지하여 체중 증가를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소화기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소화불량 및 메스꺼움의 증상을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특히 소화불량 증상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생강을 따뜻하게 마시면 장을 부드럽게 해주고 장의 수축 운동을 자극하여 변비 완화에도 좋으며 장내 유익균의 미생물 증식과 생존력을 높여주고 미생물 균형을 유지토록 해줘 위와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감기 등 호흡기 질환에 좋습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체내 혈액순환을 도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리고 생강의 라피노스 성분은 기관지 세균 번식을 억제하여 염증을 줄여주어 가래와 기침 등 기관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환절기나 평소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께 하루 두세 잔의 생강차는 좋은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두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생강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기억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데요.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 혈류를 개선하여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생강은 스트레스 해소 및 불안 완화에도 도움을 주어 심리적인 안정감을 유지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생강은 두뇌 건강 증진 효과를 통해 학습 능력 향상 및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상으로 생강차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